울주군의 경제건설위원회 김영철 의원입니다. 남천을 따라 형성된 언양공설시장은 울산시 도로 확장 공사로 인해 34개 장옥 중 7개만이 겨우 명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1988년 현대식 상가로 개장한 언양종합상가시장이 처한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 2024년 1월 전통시장 시설 현대화 사업에 선정되어 노후시설 개선이 추진되었으나 같은 해 12월 정밀안전진단에서 최하위 등급인 2등급을 받아 사실상 철거가 불가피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먼저 전통시장 및 상점가 육성을 위한 특별법 제14조에 따르면 군수는 시장이 정상적으로 운영될 수 없는 경우 임시시장을 개설할 권한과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본의원은 상인들의 생존권 보장을 위한 임시 5일장 운영을 적극 검토하고 즉각적으로 추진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울주군이 언양종합상가시장 부지를 매입해 공설시장으로 재개장하는 사업을 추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공설시장 재개장 사업을 통해 기존 종합상가시장 상인들과 언양공설시장 상인들도 함께 수용한다면 언양알프스 시장은 서부권의 경제와 대표 전통시장으로 역사성을 유지하면서도 지속 가능한 발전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이에 대한 집행부의 입장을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의원의 질문은 단순한 요청이 아닌 국민의 생존권과 서부권 경제와 역사를 지키기 위한 절박한 외침임을 깊이 헤아려 주시길 바라며 이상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